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예, 오늘은 이걸 그걸 타, 유람선을 탔습니다 여러분. 예, 예, 저쪽에 야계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예, 요쪽이 태종대고요. 예, 뽕짝을 트네요. 벽돌이 끊어진 밤에. 예, 예, 이제 만 천 원 주고 탄 배입니다 여러분. 그래도 오늘, 예, 오늘 혼자 바람을 쐬러 왔는데 이런 거를 타보게 되네요. 예.
어린이 혼자 다니면 안 됩니다.
예, 편안하게 가고 있습니다.
텔레비전 요즘은 자꾸 성장을 쳐다봅니다.
예.
했습니다. 동원이 주시면 안 됩니다. 거제도입니다. 오른쪽 멀리는
예, 저, 저 멀리 보이는,
보이진 않습니다. 오른쪽입니다.
저 멀리 보이는 게 그 거가대교와 거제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저기가 거가대교고 그 거가대교 넘어가 야계도입니다, 여러분. 야계도가 보이고 있군요, 여러분. 예. 예, 오늘 이, 오늘 이 컨텐츠가 아주, 예, 저기 행여가 있군요. 예. 태종대 참, 여기는 오래간만에 와도 참 좋아하는 곳입니다, 여러분. 예. 예, 여러분. 예. 오늘 이 배를 탔습니다, 여러분. 예. 예, 뭐 태종대 지역 구경 가는데 생각하고 경치나 더 보죠. 예. 예, 여러분. 예, 여러분. 예, 저기 태종대 전망대가 보이고 있군요, 여러분. 저 전망대입니다, 여러분.
태종대 앞바다
전망대입니다, 여러분.
지도에 속보로 나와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세요. 물 종류가 굉장히 있습니다. 그 섬이 고기가 너무 잘 됩니다. 종종류가 굉장히 잘 됩니다.
예, 그렇다고 하네요. 예. 예, 롯데 야구를 볼까 하다가 이거를 보러 왔는데 확실히 이게 돈값을 하는군요.
건물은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다시 지은 태종대 전망대입니다.
예, 야망대입니다, 여러분.
천구백칠십오 년 처음 지은 옛 건물을
예, 저기는 군초호인 것 같고요. 예.
조성하였습니다. 단송형의 원형 우주선 모양으로 디자인된 전망대는 일명 자살바위 자리였던 주암절벽 위에 세워졌습니다.
예, 이곳이 그, 여기가 그 유명한 그 태종대 자살바위라고 합니다, 여러분. 예. 예, 부산의 수험생들이 여기서 그 몇 명 그 자살하는 인간들도 몇 명 있었죠. 예.
자살바위입니다.
흐능 망치고 뭐 자살하는 사람들이 있긴 있어요. 뭐 서울에서는 저 마포대교 가지 않나? 그 주식 꼬라박거나 뭐 흐능 망치거나 한 애들 뭐 마포대교 가지 않나?
전에는 자살바위 위에 김영사라는 절이 있어 목숨을 버린 고인들을 달래주기도
예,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도 역시 거제도 해금강이 더 좋은 것 같네요. 예.
가까이는 오륙도가 손에 잡히듯 보이고 오른쪽으로 대한해협 바다 멀리 일본의 대마도까지 바라보입니다.
예, 저쪽 멀리 보면 대마도가 보이는데 오늘은 공기가 미세먼지가 많아서 안 보이네요. 예.
일본의 대마도로 뒤집게 태종대 절벽 위는 보시는 바와 같이
예, 미세먼지가 뭐 문제가 많죠. 그 재앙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예, 어쨌든 간에 그렇습니다. 예. 예, 저기 등대가 보이네요. 예, 전망대 한번 더 보고요. 예, 저기 등대가 보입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 여기 등대가 보이고 있습니다. 예, 저긴 뭐 전망대 같은 거인 것 같고요. 예, 우리 그 야붕이들도 요렇게 좀 나와가지고 뭐 이런 걸로 해야지. 맨날 집에 와가지고 음악방송 낄낄거리면서 중계하고 뭐 그리 가면 재밌어요, 솔직히. 아, 나 이게 중계하는 것도 혐오가 음, 나, 나던데. 요렇게 그 요런 생활도 즐기고 그렇게 해야죠. 예.
기다리고 지쳐 다리가
예, 요, 예, 그렇게 해야죠, 뭐.
망부석 옆으로 많은 사람들이 있는 저 넓은 다리는 세종 무열왕께서 활을 쏘며 쉬어간 곳이라 하여 세종바위라 부르고 있으며
예, 저쪽에 저, 저 멀리 저, 저 멀리 보이는 저쪽이 야운대입니다, 여러분. 예, 요쪽이 광안리고요. 예. 저 용호동 쪽이죠, 저기가. 예.
세종바위에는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약 이백 년 정도 되었습니다. 그리고야 바위가 많이 오고 잠시 후 왼쪽으로 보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것도 유의하셔야 됩니다.
세종바위 위 하얀 건물은 이곳을 오고 가는 수많은 배들의 길잡이가 되고 있는 영도 등대입니다.
예, 여기 뭐 광안리와 해운대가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천 년 동안의 기간 동안 임시사업권을 이천사 년 문화공간에서
예, 저기 요, 요가 오륙도입니다. 그 흑가국의 명물 오륙도교 여기가. 예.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등대로 선정된 영도 등대는 바다 여행을 기념할 만한 도서관, 영상관, 갤러리 등을 갖춘 종합 해양문화공간입니다.
예, 여기가 그, 예, 저 앞에 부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예, 요렇게 그 삶의 흔적을 남긴다고 해야 하나? 이런 것도 참 좋아요, 솔직히. 이 사람이 그 남길 거는 삶의 흔적밖에 없거든요. 솔직히 뭐 우리 같은 뭐 사람들이 뭐 알을 남기겠습니까? 뭐 결혼을 할 수나 있겠습니까? 막 걸그룹 빨다가 죽는 게 최고 인생이지. 그래도 뭐 가끔 이런 것도 보고 이렇게 해야지. 예. 태종대가 그, 그,
해안에는 깎아 세운 듯한 절벽과 주암 대지석이 하늘이
오늘 그 우리 그 야붕이 구독자 여러분들께 그 이렇게 그 밖에 좀 나가라고 그 이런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여러분. 맨날 캔내 집에 그, 그 주말이라고 맨날 캔내 집에 그 뭐
배 앞으로 각각의 옛 전설에 얽혀 여섯 개의 톱으로
동물농장, 서프라이즈, 야래자랑,
우물과 썰물의 전설에 의해
야구, 인기가요,
되고 물이 가득 차면
복면가왕, 그 세상에서 가장 예쁜 내 딸, 그 뭐냐
많은 유람선들이 선박들의 안전을
미운 우리 새끼 또 뭐냐 그 그 뭐지 그 에스비에스 스페셜 이딴 거 중계하지 말고 요 밖에 나가서 좀 생활을 해요.
천구백팔십이 년
뭐 맨날 맨날 집에 그 들어 누워가지고 그 그러지 말고 이렇게 그 좀 하라고 제가 이런 취지에서 이 이렇게 한번 방송을 해봤습니다. 예. 요 날씨 좋으면은 요 야마도가 보이는데 대마도는 오늘 안 보이네요. 예. 예, 기암괴 거기 참 괜찮습니다 오늘. 예, 오늘 이거 기암괴 거기 참 보기가 좋습니다. 요렇게 이 바람 쐬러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작은 콩콩 하얗게 보이는 몇 동의 건물이 동양 최대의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 한국해양대학교입니다.
예, 거기가 한국해양대고요.
칠십오 년 한국해양대학교가 자리 잡기 전에는 이곳은 섬이었고 조그마한 마을이 있었습니다.
뭐 해양대를 뭐 굳이 소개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전설이 얽혀있는 아치섬이며 지도상으로는 조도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예, 저쪽에 그 끝가국에
해양대학교 뒤로 보이는 우주선을 연상케 하는 이천십이 년 칠월 구일에 개관한 국립해양박물관입니다.
잠시만요. 예, 저쪽에 해운대가 보이고 있습니다.
해양 관련 국내 역사와 민속, 산업, 그리고 수중 생태관을 한꺼번에 볼 수 있고 해형각을 볼 수 있는 박물관으로 유람선 관광 후 둘러보시면 좋은 추억이
예, 여러분. 예, 야운대와 용호동이 보이고 있네요. 예.
현재 유람선 해양구역이 해양대학교 앞바다 한낮 기차를 경유하고 있습니다.
예, 저가 한국해양대라고 합니다, 여러분. 예.
항도 부산의 상징이며 부산의 명물인 오륙도. 기암절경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철새들의 낙원이라 일컬어지고 많은 옛 전설을 간직한 오륙도가 배의 오른쪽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예, 저 오륙도입니다. 예, 저 오륙도와 그 엘지 메트로시티 있는 저쪽입니다.
오륙도 위에 하얗게 보이는 작은 건물이 부산항을 드나드는 수많은 배들의 길잡이가 되고 있는 오륙도 등대로서 천구백삼십칠 년 십이월에 세워진 등대가 너무 낡아서 옛 등대를 철거하고 십이억 원을 들여 그 자리에 천구백구십구 년 일월 삼 층 규모의 새 등대를 지었습니다.
아, 오륙도 에스케이뷰.
오륙도 등대가 있는 섬 높이는 약 삼십이 미터인데 천구백오십구 년 구월 십칠일 음력 팔월 추석날 새벽 타라오 태풍으로 물속에 옮기기도 했습니다. 오륙도 섬들은 일 번 섬을 등대섬, 이 번 섬을 굴섬, 삼 번 섬을 송곳섬, 사 번 섬을 수리섬, 오 번 섬을 솔섬, 육 번 섬을 방태섬 또는 거북섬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예,
작은 마을 앞으로 우뚝 솟아있는 오 번 섬과 육 번 섬이 브이자 형으로 생겨 밀물과 썰물의 교차로 인해 물이 빠지면 다섯 개의 섬이 되고 물이 돌면 여섯 개의 섬이 된다 하여 오륙도라 부르고 있습니다.
예, 오륙도에,
크고 작은 많은 무역선들이 드나들고 있는 이 항구가 부산 항구입니다. 오륙도 앞바다를 지나는 무역선들 앞을 가로질러 다니면 충돌할 염려가 있기 때문에 오륙도 주변에서는 유람선 운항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기 보이는 것이 부산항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예. 오륙도의 유래에 대해서 잘 들어봤고요. 예. 예, 뭐, 오륙도의 유래에 대해서는 뭐 잘 들어봤습니다, 여러분. 예. 이렇게 그, 아이돌 보러 다니는 것도 좋지만은, 뭐, 이렇게 가끔은 이런 것도 해야 한다고 봐요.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 오늘 파도가 간간하이 좋습니다, 여러분. 예. 예, 오늘 바다가 아주 평안하죠.
더 이상의 운항은 금지되었기 때문에 오륙도를 먼 거리에서 바라보면서 왔던 길로 다시 배를 돌려 본포 선착장을 향해 운항이 계속되겠습니다.
예, 이제 뭐,
이곳까지 오시면서 제대로 보지 못했던 부분을 다시 돌아가면서 하나도 빠짐없이 관광하시기 바랍니다.
왔던 길을 이제 돌아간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방송을 끌게요. 야바.